오빠, 중고차 시장 이러다가 진짜 망하는 거 아니야?
오늘은 한우카 수원점에서 찍고 있습니다. 좀 달라진 게 보이지 않나요? 맞습니다. 수원 쪽으로 많이 찾아주시길래 호기롭게 제가 두 칸으로 시작했는데 너무 안 와주시더라. <laughs> 이게 맛집이 이런 기분인가요? 좁을 때 장사가 잘 되니까 넓은 곳으로 옮기자 해서 넓은 곳으로 오니까 갑자기 손님이 없어지는 그런 매직. 그래서 한 칸짜리로 옮겨서 인테리어를 다시 하고 새롭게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 안에 보면 제가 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 아늑하게. 저희 구독자님들 오셨을 때 우리 편안하게. 아직 간판도 안 왔습니다. 간판 달라고 기다리고 있는데 간판도 좀 비싸더라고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한우카 수원점도 많이 찾아주세요. 제발요. 지금 중고차 시장 분위기가 장난이 아닙니다, 진짜. 그래도 저희 한우카도 4개의 지점이 있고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재작년과 작년에 비해 조금 더 내려가고 있는 추세긴 한데, 이런 추세라면 중고차 시장 한 10년 안에 망하지 않을까, 진짜.
오빠, 근데 왜 이렇게 된 거야?
이게 20년도부터 21년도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되거든.
어, 맞아.
그때는 코로나였기 때문에 경기가 엄청 힘들었단 말이야.
응.
그래서 금리를 엄청 낮췄었어.
어어어.
그래서 차를 구매할 때도 고객님들도 3%대 금리로 차를 구매하는 게 가능했기 때문에 시장도 활성화가 됐었거든.
어.
싸게 사기 때문에 유지도 잘 됐고, 그로 인해 우리 카푸어 형님들도 무리해서 차를 많이 사셨고, 그중에 뭐 나도 포함이 됐었겠지.
그치? <laughs> 아, 어.
<laughs> 그리고 그 당시 사회적 문화가 좀 그랬었던 것 같아.
응.
월급이 200에서 300만 원이었어도 무조건 BMW나 벤츠 정도.
어.
결혼 상대를 만날 때도 또 사람들에게 보여줄 때도 좋았잖아.
응. 그치?
그리고 7천만 원짜리 차를 사도 할부 금리가 130만 원대였기 때문에 살만하잖아.
<laughs> 어. 응. 그치?
그리고 우리 같은 중고차 딜러도 좋았단 말이지.
응.
왜냐면 매입을 할 때 다 우리 돈으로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. 재구금융이라는 대출을 받아서 하는 건데, 만약에 5천만 원짜리 차를 샀다 그러면 금리가 3%대였기 때문에 한 달 이자가 12에서 13만 원이면 충분했단 말이지.
음, 응.
그때 당시에는 차도 다 빨리 나갔기 때문에 차도 많이 들고 오면서 이자도 저렴했으니까 우린 좋았단 말이지. 그래서 그때는 세 대만 매입해서 판매하던 딜러들이 한 10대도 매입해보고 또 20대 하시던 분들이 또 40대도 해보고, 그래서 그렇게 시장의 규모가 커지고 그렇게 다들 키웠단 말이야.
음, 응.
그러면서 무리한 확장도 물론 있었겠지. 그리고 그 당시에는 반도체 이슈 때문에 신차가 잘 안 들어오니까 신차보다 중고차가 더 비싸게 팔렸었단 말이야. 웨이팅이 있었으니까.
어.
대기기간이 기니까. 민서야, 봐봐.
응.
지금 이 시간에도 불이 꺼졌고 손님이 한 팀도 없잖아.
너무 썰렁하다.
진짜 썰렁이. 지금 이렇게 시장이 안 좋아진 이유가 22년도 말부터 금리가 확 올랐단 말이야.
응. 어.
그러면서 아까 7천만 원 주고 샀던 BMW는 한 달에 130만 원 냈다고 했잖아.
응.
근데 그런 차들이 200만 원이 넘게 됐고, 그럼 엄청난 부담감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차를 못 타는 경우가 생기지 않겠나.
어. 응, 응.
그리고 그때는 우리 딜러들도 5천만 원짜리 차를 매입했을 때 3% 금리였고 12만 원 내던 이자가 12%까지 올라서 한 달에 50만 원씩 이자를 냈단 말이야.
어.
그러면 봐봐, 한 대는 50만 원이잖아.
응.
너 5천만 원짜리 차를 10대를 들고 있다.
500만 원.
근데 10대만 들고 있을까? <laughs> 그게 아니었잖아.
와.
그렇게 금리가 확 오르고 엄청 힘들었었단 말이지.
응.
그때보다는 지금이 조금 더 떨어지긴 했는데 금리가 아직 많이 떨어지진 않아서 아직까지도 재고이자 때문에 딜러들이 진짜 힘들어해. 그리고 고객님들 성향도 그때부터 좀 많이 바뀐 것 같거든.
응.
금리가 오르고 나서 계속 힘들었던 기억과, 그리고 물가도 지금 많이 올랐잖아. 뭐 식비나 공과금 등등. 우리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만 오르니까 차는 다운그레이드를 하는 추세가 된 것 같아.
맞아.
또 작년까지만 해도 차를 판매를 하시는 고객님들도 진짜 좋았던 이유는 수출이 호황이었거든요. 한국차 같은 경우는 차도 잘 만든다. 그리고 한국에선 차 관리도 잘한다. 이런 인식이 있었단 말이에요. 뭔가 한국 뽕 좀 차오르지 않나요? <laughs> 그래서 그런 이미지들 때문에 러시아나 다른 나라에서도 한국 차를 엄청 좋아했었고, 이런 수입차들 같은 경우도 한국이 조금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BMW, 뭐 벤츠, 아우디 할 거 없이 전부 다 수출이 높은 금액으로 나갔었단 말이에요. 이 구조가 뭐가 좋았었냐면 러시아나 다른 나라로 수출이 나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조금 더 비싸게 판매가 됐어도 그 누구도 손해를 보지 않은 구조였던 거지. 대신에 그 일부 차종 수출이 나가는 차량을 중고차로 구매를 하려고 하신다는 분들은 금액이 좀 비싸졌잖아요. 그래서 그분들은 좀 고민이 많이 되지 않았을까. 그러나 지금은 수출이 막혔습니다. 막혔다기보다는 주력이 러시아였는데 세금을 어마어마하게 높였어요. 러시아가 수입을 할 때 내는 세금인데 그 차를 들고 와서 너네가 폐차할 거 아니냐 나중에. 근데 폐차할 때 내는 세금을 미리 받겠다. 완전 양아치죠. 표면적인 이유는 환경보호라는 거지만 사실 그 러시아 자국민에 대한 내수 시장을 좀 높여주기 위한 뭐 그런 거지 않았을까? 그래서 160마력인 폐차세는 1,000만 원, 그리고 3년이 지난 2000cc 이상 차량은 3천만 원의 폐차세를 내야 됩니다. 그래서 잘 나가던 차량들도 그렇게 돈을 많이 내야 되는데 당연히 손해를 많이 보니까 안 들고 가겠죠. 그래서 수출을 보고 들고 왔던 딜러들은 한 대당 손해를 작게는 500에서 1000만 원 정도를 보고 있어요. 그 중에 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힘들어요. 무튼 지금 거의 수출이 안 된다.
오빠, 그리고 지금 대기업도 엄청 많이 들어왔잖아.
대기업들이 거의 다 중고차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. 가격은 사실 일반 중고차 시장보다 200에서 300만 원 이상 기본적으로 비싸거든.
응.
그 이유는 하나라고 생각해. 대기업이기 때문에 신뢰 있는 중고차라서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강력한 경쟁자가 생겼다고 생각을 하거든.
맞지? 응. 맞지?
뭐 이러한 이유로 중고차 시장이 많이 힘들어졌어요. 그래도 고객님들에게는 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았을까. 뭐 전반적으로 중고차 금액도 많이 저렴해졌고, 또 우리 한우카는 도막 측정 및 스캐너, 리프트, <laughs> 시운전 및 <laughs> 주 AS까지 확실하게 해드리기 때문에 더 저렴하게 구매하면서 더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.
더더. 어. 얼마나 좋아.
물론 중고차 시장이 많이 좋아지진 않았지만 저희 한우카 물러서지 않습니다. 뭐 이럴수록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시스템 만들고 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할 수 있어요. 우리 구독자님들이 생각하셨을 때 더 업그레이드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적극적으로 반영하겠습니다. 한우카 2026년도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